할렐루야. 오늘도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누가복음 19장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기 바로 직전 여리고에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가운데 4절 말씀입니다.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아멘. 두 개의 동사가 눈에 보입니다. 달려가다, 올라가다. 주어가 누구이죠? 삭개오입니다. 삭개오 어떤 사람인가? 우리 앞서 2절과 3절 말씀을 보면 삭개오는 당대 세리장이었고 부자였고 또 키가 작았다라고 소개합니다. 세리장이었던 삭개오가 달려가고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왜일까요? 오늘 말씀에 보기 위하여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누구를 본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이죠. 정리하면 세리장이요 부자이고 키가 작았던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 소문을 듣고 달려갔고 또한 나무 위로 올라갔다 하는 거죠. 우리도 그렇지만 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 이 당시에 어른들은 그렇게 뛰지 않았어요. 어른일 뿐만 아니라 또 세리장이라는 공인이었던 이 사람이 뛴다는 것, 이례적이었다는 거예요. 뛰는 것도 그렇지만 나무 위에 올라갔다 하는 것은 더 쉽지 않은 행동이었을 겁니다. 왜 삭개오가 공인이고 또 어른으로서 쉽지 않은 이런 행동, 달려가고 나무 위로 올라가고자 했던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였어요. 왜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을까? 우리가 3절 말씀에서 힌트를 찾자면 어쩌면 그는 키가 작은 외모 때문에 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런 콤플렉스가 있었던 것 같고, 인생의 어떤 삶의 콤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으로 말하면 CPA를 열심히 준비해서 높은 위치의 사람이 되면 어떻게 그 아픔을, 그 콤플렉스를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었다는 거예요? 극복이 안 됐다는 거죠. 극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고 그렇게 달렸고 또 그렇게 올라갔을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가? 우리의 노력도 필요하겠지만 근본적으로 우리의 삶은 예수님을 만날 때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삶의 의미를 찾게 되고 삶의 가치를 발견하게 되고 인생의 목적이 달라지고 우선순위가 바뀔 수 있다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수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되기를 소원하십니까? 새롭게 변화되기를 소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님을 보기 위하여 달려야 하고 올라야 합니다. 오를 때 어떤 옷을 입었을까요? 운동복은 아니었을 거예요. 나무 위에 오르기에 불편한 복장이었고 또 어쩌면 나무 위에 오른다는 것은 사람들의 눈에 쉽게 띌 수 있는 불편한 행동일 수도 있죠. 공인으로서 어른으로서 달리고 또 나무 위에 오른다는 것 쉽지 않죠. 그러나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그렇게 달리고 올라갈 때 체면보다 불편함보다 주님을 향하는 그 갈망과 열망 속에 그렇게 달려가고 올라갈 때, 그렇게 해서 주님을 만날 때 삭개오 어떻게 됩니까? 그 인생이 새롭게 변화되었다는 거죠. 인생의 우선순위가 달라지고 목적이 달라지고 의미와 가치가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한 주 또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향하여 달려가고 올라갈 때, 그렇게 주님을 만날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새로운 변화를 고백하게 되는, 경험하게 되는 순한 이 한 주가 되고 오늘 이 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수난주간을 맞이하며 우리도 새로워지고 변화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위하여, 보기 위하여 우리가 갖고 있는 체면, 불편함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을 향한 열망 가운데 우리도 말씀을 향하여 달려가고 올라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고 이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